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또 청주서 일가족이 네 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숨진 지는 며칠 됐다고 판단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연락이 안 돼서 가보니까 어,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. 어떤 경우에서 어, 일가족이 어린 아이들까지 해가지고 얼마나 힘들어서 극단적 선택을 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. 저는. 근데 이게 어, 얼마나 힘들면은 극단적 선택을 했겠어요. 그분들 뭐 어, 사망자에 대해서도 어, 생각은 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어린 아이들까지 꼭 죽여야 됐느냐. 어? 본인들이 어려부터 음? 헤쳐나갈 수가 없다면은 어린 아이들은 그래도 어, 다른 사람 손에서 크든지 어떻게 클 수 있는데 어린 아이들을 어, 본인들의 어, 인생에 어, 그거를 생각한다면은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이 지금 얼마나 어려우면은 이 극단적 선택이 지금 매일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정부나 국회의원들이나 지금 정치인들이나 선거에 미치고 어, 있습니다. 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. 서로의 험담이나고 서로를 비반, 어, 비난전으로 또 없는 것도 만들어내고 이게 대한민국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그러니 국민들도 없는 것도 어, 만들어내고 하는 거지. 음, 정치인들이나 정당이라든지 어, 어, 이런 사람들이 정말로 어, 그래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어, 내놔는 건 전부 거짓말입니다. 무조건 선거에만 이기자 어, 목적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나라가 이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. 지금 어, 이분들 뿐이겠습니까? 극단적 선택을 하는 분들이 얼마나 지금 많은 거 모릅니다. 방송에 안 나와서 그렇지. 그래서 극단적 선택을 한다 해서 대한민국이 바뀌고 어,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러니 이제는 어, 좀 생각을 해보시고 새로운 또 삶을 살아갑니다. 어, 많은 부도도 나고 많이 어, 힘들고 어, 했는 분들도 왜 또 새로운 길을 가겠습니까? 길은 그 순간에만 문제가 있지 또 살다 보면은 또 좋은 길이 있는 겁니다.
우리 어린 아이들까지 죽음을 같이 동행하는 아이들이 어, 본인들의 어, 희생양이 아닙니다. 그리 해서는 안 됩니다.